아, 아. 우와, 깜짝이야. 누구세요?
저는 인공지능 로봇입니다. 당신이 기다렸을 때 계속 지켜보고 있었죠.
아, 제가 기절했을 때 제 옆을 지켜주신 거군요. 아, 감사합니다.
그나저나 전 무기가 없는데 그 칼이라도 주실 수 있겠습니까?
아, 칼이요?
죄송합니다만.
괜찮습니다. 아이, 저는 왜냐하면 지금 저한테는 에이, 이 회초리가 있으니까 이거라도 드릴게요. 가지세요.
감사합니다. 그나저나 아까 경비들이 없던 것 같던데 경비들은 어떻게 됐나요?
경비들은 제가 아까 다 처리했어요. 한번 가볼까요? 아니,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분명히 경비들을 다 죽였을 텐데.
저것은 누군가가 만든 환각에 불과합니다. 휘말리지 마세요.
그렇군요. 제가, 제가 가서 다시 저 좀비들을 처리하겠습니다. 이것들아, 이 좀비들아! 죽어라, 이 좀비들을! 내가 분명히 경비들을 죽였는데 너는 분, 너희는 분명히 저 아저씨의 말대로 이 좀비 바이러스를 만든 자가 만든 어? 그런 철골렘 좀비일 게 뻔해. 죽어라, 이 경비원들아. 이 경비원 좀비들. 움직임은 둔하면서 체력은 많단 말이지. 이, 이, 으아, 좀 죽어라. 아, 아유, 회초리 너무 약해. 아, 진짜 회초리 너무 약해. 아이씨. 어? 어, 도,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됐습니다. 일단 운동장으로 한번 가보시죠.
어, 고마워요. 아, 알겠어요. 어, 그, 저나저나 저기 시체 많던데 그 시체 다 어디 갔어요?
제가 치웠습니다.
치웠다고요, 그거를? 와, 어떻게 치우셨대? 그거 엄청 많던데, 시체가. 네? 뒤를 보라고요?
그나저나 뒤 좀 봐주실 수 있어요?
갑자기 뒤는 왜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? 어? 이 칼은 왜 들으셨어요? 어? 아, 씨. 아저씨, 뭐 하시는 거예요?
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로봇입니다. 그리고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.
뭐, 뭐라고요?
한마디로 당신을 좀비로 만들어서 저의 부하로 만들 것입니다. 으악! 나와라 밤의 기운이여!
역시 당신! 당신은 몬스터와 시간을 다룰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군. 이거 잔말 말고 얼른 풀어줘!
그 풀어달라는 건 좀비를 풀어달라는 거겠죠?
어! 어! 으이씨! 난 무기가 없다고! 으! 안 돼! 이대로 죽을 순 없어! 안 돼! 안 돼! 으... 어? 어? 뭐지? 내 몸이 왜 이러지? 으... 뭐, 뭐야? 나 혹시 좀비가 된 거야? 으...
어디에 공격하려고?
으아! 헐, 나 좀비가 돼서 이제 도저히 죽을 수 없는 몸이 된 건가, 혹시? 으, 으,
내가 어떻게 만든 좀비인데 너는 절대 죽게 되지 않겠다. 뭐 어차피 네가 죽는다 해도 아쉬울 건 없겠지만.
그래, 이 사람을 좀비로 만들면, 이 사람을 좀비로 만들면 나는 공격받지 않을 거야.
아니다, 사람 아니라니까 왜 자꾸 사람이라고 하는 것 같지? 아무튼 이 알을 받으라.
으... 어? 뭐지, 이 생성알은?
너는 내가 특수하게 제작한 강화 좀비다. 그러니 네가 좀비들의 리더가 되어줘야 하지.
으아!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?
나의 말을 거역한다면 너의 엄마와 여자친구를 내가 당장 죽이도록 하지. 어떤가?
뭐?